메타가 날이 갈수록 식을 줄 모르는 가운데 렌더 축하드립니다, 여러분들. 저도 좋습니다. 자, 렌더와 같은 코인들 상승장에 어떤 게 더 오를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끝판대장입니다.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렌더는 이런 식으로 땡길 수밖에 없게끔 너무 올라줬어요. 거의 신고점 부근까지 와버렸거든요. 여기 돌파하면 그때부터 뭐가 없다? 저항이 없습니다. 그러면 그냥 가자는 대로 가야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렌더 정말 좋다. 이 렌더는 사실 제가 자, 무료 공개 브리핑 방에, 그죠? 공개 브리핑 방이죠, 여기에서 제가 언제 말씀을 드렸냐면 2023년 1월 14일 날 말씀을 드렸어요. 거기서 제가 말씀드렸던 게 뭐냐, AI 메타 말씀드리면서 AI에서 메타버스 넘어오는 거, 그리고 거기서 인프라 섹터가 중요하다. 그리고 엔비디아도 제가 여기서 말씀을 드렸죠. 닷컴 버블 이후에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아마존을 생각하겠지만 소리 없이 강했던 건 엔비디아 관련, 엔비디아가 인프라 섹터잖아요. 그런 관련주다. 그래서 요즘 이제 DePIN이라는 개념으로 묶이고 있기는 한데 어쨌든 RNDR, 그 다음에 Arweave 이런 애들이 있다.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도 제가 말씀을 드렸죠. 테슬라보다 마이크로소프트가 나을 것 같다. 마이크로소프트 지금 애플을 넘어서 시총 1위 중이죠. 그렇죠? 그래서 여기 보면은 엑기스 다 들어가 있었어요. 여기 이 글 하나에, 여기 하나에 뭐가 있었냐? 엔비디아 있고 렌더 있었고 마이크로소프트 있었죠. 그래서 주식을 했다고 해도 이걸 봤으면 좋았을 것이고, 코인을 했다고 해도 이걸 봤으면 좋았을 것이고, 그리고 제가 추후에 놓친 분들을 위해서 또 한 번 영상으로도 남깁니다. 이 썸네일 기억하실 겁니다. 여기서 제가 말씀드렸던 것들이 이제 DePIN이에요. DePIN sector. 여기 그레이스케일이 ETF를 alt를 했을 때 얘네들이 가능성이 높다 해서 제가 말씀드렸던 코인이 뭐 RNDR, 그 다음에 뭐 헬륨, 그 다음에 파일코인 이런 애들을 제가 말씀드렸죠. 맞습니까? 여기서 지금 RNDR, 헬륨, 파일 다 잘 가고 있어. 특히 얘 진짜 많이 갔고 얘도 많이 갔고. 그래서 그때 사도 상관이 없었다라는 거. 그래서 그만큼 이 AI 섹터는 되게 재밌는 그림으로 지금 오고 있고, 특히 지금 오픈 AI 그리고 뭐 챗GPT 이제 요런 애들, 거기서 이제 월드코인이 막 있잖아요. 그것도 지금 날리고, 그래서 뭐 AI 메타라든지 뭐 레이어도 돌았고, 그다음 뭐 NFT도 돌 수가 있겠고, 여러 가지 섹터들이 돌면서 어쨌든 상승장이 계속 진행이 될 거다. 지금은 이제 신고점과 관련된 그런 방향으로 보는 게 가장 합리적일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비트코인을 다시 한번 보게 되면 정말 무빙이 더러워요. 그러니까 이런 whipsaw 같은 게 너무 많이 나오고요. 그렇죠? 이런 게 너무 많이 나와요. 근데 어쨌든 우리가 요걸 빼놓고 생각을 하니까 얘는 어떻게 돼 있냐? 요렇게 이렇게 이어지는 수렴에 있다. 꼬리를 빼고 휩소를 빼고 꼬리를 빼니까 어디에 있다? 수렴에 있다. 그럼 계속 얘는 횡보하는 형태로 갈 가능성이 높고 비트코인 dominance 역시도 이제 고점을 어느 정도 찍은 것 같기 때문에 얘도 지금 보면은 주봉이나 이렇게 크게 보잖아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검은색 선이 형성이 돼요. 여기가 이제 2017년부터 이어지는 이 저항대 라인에서 계속 뭘 하고 있다? 지금 저항을 받고 있다. dominance가 이렇게 떨어지게 된다면 뭐가 되겠죠? alt장이 오겠죠. 왜? 비트코인 dominance라고 하는 것은 전체 시총에서 비트코인이 차지하는 시총의 비율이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오름에도 불구하고 dominance가 떨어진다라고 하는 건 그게 뭐겠어요? 그만큼 alt들이 비트보다 상대적으로 더 오르기 때문에 비트코인 dominance가 떨어진다는 거거든요. 그렇다면 뭐예요? 이제 앞으로 alt장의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다. 그렇게 보면 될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제는 비트코인의 비중을 좀 줄이면서 alt로 넘어가는 거. 그리고 특정 섹터들로 지금 뭐가 오고 있냐? 순환이 오고 있다. 순환으로. 특정 섹터에 뭐가 온다? 뭐가 오고 있다? 순환이 오고 있다라는 거. 이런 것들이 되게 중요한 요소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최근에는 우리가 뭐 업비트가 조금 재미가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 많아요. 왜냐면 그 새로운 코인들의 상장을 빗썸이 많이 굉장히 공격적으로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마치 어떤 때를 보는 것 같냐면 우리가 이제 2017년에 그때 이제 상승장을 많은 분들이 이제 맛만 보신 분들도 많고 이제 그런 분들이 많은데 이때 처음에 원래 그 거래소는 뭐 코빗이라던가 아니면 뭐 빗썸이라던가 이런 애들이 약간 근본 메타로 있었어요. 그때는 약간 alt라는 개념이 좀 모호할 때였거든요. 코인이 워낙 적을 때니까. 근데 이때 연말쯤에 그 업비트가 어떤 식으로 이용자를 유치를 했냐면요. 그때 이 비트렉스라는 거래소에 제휴를 해서 이걸 alt를 전부 다 업비트로 가져와 버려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뭔가 카카오나 이런 것 같이 되게 편한 UI, UX 이걸 갖고 있기 때문에 아, 빗썸보다 여기가 낫다 해서 많이 넘어왔었거든요, 업비트로. 근데 지금 뭔가 업비트가 이 상태에서 좀 뭔가 정체가 되면 그때 상황이 반대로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새로운 신규 상장을 좀 아무래도 좀 적극적으로 할 가능성이 있다. 이 부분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만합니다. 그래서 항상 그런 부분들이 중요하고, 그리고 지금 보면은 여기서 마스크나 이런 애들은 되게 잘 가고 있죠. 그 다음에 이제 더그래프도 지금 뭐 좀 떨어진 것처럼 보이지만 얘도 400원까지 갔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여기 마스크 네트워크 또 보면 2차 타겟까지 갔고 멤버십에서 룸 네트워크도 이렇게 1차 타겟을 갖고, 그다음에 더그래프 역시 여기 보면은 이렇게 400원을 찍었기 때문에 이거 3차 타겟까지 갔다. 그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뭔가 매매를 하는 데 있어서 혼자 이렇게 하기가 좀 어렵다. 어떤 게 뭔가 오르는 것 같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떨어지는 것 같고 이거에 대해서 대응하기 좀 힘들다. 어제같이 막 신나게 올랐다 갑자기 팍 떨어지면서 alt들이 막 흔들흔들 거렸을 때 멘탈이 관리가 안 된다. 혹은 번 걸 뭐 다 토했다 이런 식으로 되면 굉장히 불안한 장세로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있고 막 개미가 털리게 되고 그렇거든요.
근데 이제 좀 안전하고 든든하게 천천히 이제 매매를 좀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멤버십에 오시면 도움이 될 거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구독 버튼 옆에 있는 가입 버튼을 통해서 유튜브 멤버십에 가입을 하시면 유튜브 멤버십 전용 커뮤니티가 있어요. 거기에 보면은 이 지금 보이시는 브리핑이 전용적으로 나오는 이 텔레그램 방이고요. 그 다음에 플러스로 멤버십 전용으로 소통할 수 있는 카톡방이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많이 참여하고 들어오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본론으로 좀 넘어가면은, 자, 이제 이런 건데요. 이게 위에 올라 있을 때 가격이 낮고요. 밑으로 떨어지게 되면 가격이 올라가는 건데, 이게 올라가면서 이렇게 분배가 된다라는 개념으로 볼 수가 있겠죠. 그런데 지금은 새로운 all-time high 신고점을 찍었고 아직까지 제대로 분배가 되지 않은 모습이에요. 그렇다는 건 앞으로 여기서 더 올랐다가 분배하거나 아니면 여기서 분배를 하거나 둘 중 하나겠죠. 자, 근데 어느 정도 지금 초록색 선의 윗부분에 다 왔기 때문에, 거의 다 왔기 때문에 여길 돌파하는 순간 뭔가 본격적인 뭐가 오겠다? 상승이 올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죠. 그 상승에는 alt들이 재미를 많이 보겠다라는 생각이 드실 텐데, 그쵸? 자, 그러면 그 과정에서 이 분배가 올 때 여러분들이 잘 하려면 항상 어떤 자세가 필요하겠어요? 그러니까 조심해야 되는 건 맞지만 지레 겁먹을 필요는 없다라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겁내고 막 그럴 때가 언제였냐면 이 현물 ETF가 승인되고 난 다음에 내려가는 그 구간 동안이었는데요. 근데 여기서 어쨌든 다시 위로 올렸다는 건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거는 신고점을 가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상승, 조정, 이게 횡보죠. 상승, 횡보 이런 식으로 계속 갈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이게 그때 당시에 우리가 비트코인이 본격적으로 오를 때를 좀 보면요. 자, 오를 때를 보면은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상승, 수렴이니까 횡보. 근데 어쨌든 이게 그 순간에는 제법 큰 조정이 아닌 심지어 하락처럼 보이기도 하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고 상승, 횡보, 상승, 횡보 하면 수렴하고 떨어지네. 그러니까 이런 느낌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지 않을까. 그럼 여기서도 어쨌든 버텨주고 올라갔기 때문에 여기서 이러는 거는 다 길게 보면 뭐에 가깝다? 이거는 박스권 횡보에 가깝다 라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겁먹을 게 없어요. 겁X. 그러나 선물의 경우는 좀 겁을 내야 됩니다. 그러니까 선물은 뭘 겁을 내야 되냐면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 휩소가 너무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이런 거에 선물은 손절나고 막 청산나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이제 선물하시는 분들은 요 휩소가 올 수 있다라는 생각, 그러니까 이 지지 구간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타점을 정하는 것이 아니고 이런 것들에 대한 휩소가 나올 때쯤 정하는 거, 진입해보는 거, 그런 게 좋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선물방도 지금 진짜 오랜만에 손절이 한번 나왔는데 보면 이제 이전에는 다 이 체크 표시가 다 타겟을 도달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잘 가고 있었다가 한번 손절이 났는데 어쨌든 그 다음에 다시 익절 또 익절 이렇게 하고 있고 지금 들고 가고 있는 중이에요. 그래서 52,000을 가면은 2차 타겟을 도달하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 그래서 선물을 요즘에 되게 어려운 장세긴 한데 ETF 이후에 어려운 장세잖아요. 근데 이 장세에서 여러분들이 좀 뭔가 그래도 이 도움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선물방은 이제 멤버십과 별도의 방인데 영상 설명란에 있는 선물방 가입 신청 링크를 통해서 문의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 이 USDT의 시가총액이 증가한다라는 말은 유통량이 점점 올라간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USDT라고 하는 건 결국 얘가 올라간다라고 하는 건 뭐겠어요? 그러니까 정부에서 돈을 찍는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유동성을 공급하는 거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얘가 계속 올라간다라고 하는 건 추후에 어떻게 되겠습니까? 가격이 상승할 가능성이 높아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 보면은 비트코인이 뭔가 떨어질 만한 요인보다는 올라갈 만한 요인들이 더 많아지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비트코인이 30일 이내에 32%가 상승을 했는데 추세가 분명하다. 계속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현물 ETF로 유입된 투자자들의 평균 단가가 얼마냐. 이제 그런 거 계산해 봤을 때 바로 43.7K, 43,700달러가 평단이라는 거죠. 그래서 뭐 조정이 오면 여기가 지지선이 될 거다라고 하는데 이제 보통 이런 지지선은 지금 나타나지 않아요. 보통은 언제 나타나냐면 하락장 때. 하락장 때 이제 이 실현손익 해가지고 이게 진짜 좋은 지지 라인으로 작용을 하거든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우리가 이 부분에 대해서 뭐 물론 떨어진다면 이걸 지지선으로 보는 건 좋지만 여기까지 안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라는 관점을 접근하는 게 훨씬 더 승률이 좋을 수가 있어요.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이런 부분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점진적으로 현금 비중을 줄여나가되 어디까지 줄여나가야 된다? 30% 정도까지 현금 비중을 줄이면 된다라는 거. 그래서 우리가 뭐 50%나 혹은 55%였다면 제가 이런 급락들이나 이런 걸 나올 때 여기서 매수를 하다 보면은 이게 코인 비중이 늘어나겠죠. 현금 비중이 줄어들면서. 그러면 이제 30%까지 현금 비중을 맞추면은 그 다음에 어떻게 되냐? 그 나머지 30% 가지고는 나의 심리적인 도움을 줄 수 있는. 왜냐면 현금이 없는 상태에서 풀매수를 하게 되면 오를 때는 정말 기분이 좋은데 그래서 여러분들의 어떤 오류를 하게 되냐면 이 최고점에 찍혀있던 나의 시드가, 그쵸? 나의 진짜 시드인 줄 알아요. 그래서 떨어지게 되면 이 부분부터 내 시드가 얼마나 줄었다는 둥 뭐 이런 생각을 하게 되거든요. 근데 그렇게 되면 멘탈이 진짜 힘들어요. 풀매수일 때는. 그래서 현금을 한 30% 정도는 보유해서 강세장을 가는 게 좀 더 좋지 않겠느냐, 이런 부분에서 좀. 아니면 이것보다 이거 갖고 있다 더 떨어졌을 때는 이걸로 뭐 매수를 해본다든지 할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은 어쨌든 도움이 될 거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dominance에 대한 부분인데요. 이렇게 추세선을 쭉 이어버리면 여기 이렇게 저항을 잘 막고 있다라고 하는 거. 그래서 여기가 이제 떨어지게 됐을 때는 이 descending triangle 패턴이 되는데 그러면 이 저점을 깰 수 있다. 그렇죠? 그러면 진짜 alt장이 엄청나게 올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러면 요게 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2017년에 마지막으로 겪었던 것과 같은 알트코인 시즌이다.
여러분들 정말 이번 장에 돈 엄청 많이 벌어 놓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제가 계속 말씀드리잖아요. 이번 장이 끝나면 미국의 닷컴 버블과 비슷한 코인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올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이 수많은 알트코인이 존버를 했을 때 존버가 안 되게끔 사장되는 그런 코인들이 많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벌 수 있을 때 최대한 많이 벌어놓고 고점에서 잘 털고 나온 다음에 조정 때 끝난 다음에는 비트코인을 처음에 샀다가 그 다음에는 이제 어느 정도 보일 거예요. 뭐 괜찮은 애들이. 그때 걔네들을 약간 뭐 발목 단계에 산다는 마인드로 접근하는 게 가장 이상적인 시나리오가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시겠죠? 이제 이런 부분들이 되게 중요하다고 보고요. 자, 그리고 이더리움이 이번에는 descending과 ascending의 다른 점은 descending은 요렇게 가서 하락의 가능성이 높은 패턴이고요. ascending은 이거에 반대예요. 요렇게 돼서 요런 식으로 가서 올라가는 개념인데 지금 이 이더리움이 ascending triangle 패턴의 상방을 돌파했기 때문에 이 목표가가 5,200달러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저는 사실 개인적인 이더리움의 목표는 더 높긴 한데요. 근데 어쨌든 5,200달러만 가도 지금 구간에서 많이 오르는 거잖아요. 이더가 너무 저평가긴 해요, 진짜. 정말 제가 너무 많이 강조하긴 하는데요. 이더리움은 너무 저평가예요. 왜냐면 하는 거에 비해서 너무 저평가예요. 그래서 어느 순간이 되면 이더리움이 폭발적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더리움 항상 신경 쓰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자, 이창용 그죠? 한국은행 총재가 어떤 얘기를 했냐? 3개월 후 뭐 금리 인하 가능성을 열어둔다라는 게 금통위원 중 한 명이 얘기했다라고 하는데 어쨌든 나머지 5명은 3개월 후에도 동결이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거, 인하보다 동결이 낫습니다. 계속 동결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돈 다 벌 때까지만 동결하고 그 다음에 인하해서 시원하게 떨구게 한 다음에 우리가 저점에서 잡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하면 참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파월이라든지 아니면 뭐 이창용 총재라든지 다 뭐다? 금리의 동결을 계속 계속 말하게끔 혹은 그 스탠스를 유지하게끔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변수를 만들 필요가 없어요. 아시겠죠? 금리 인하할 필요 없습니다. 우리 투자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냥 동결로 계속 가는 게 제일 좋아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월드코인에 아까 제가 서두에 조금 언급을 했는데 신고점 돌파를 해서 완전 희석 시총 가치가 832억 달러를 기록을 했어요. 와, 진짜 이거 보면은 이게 맞아 싶잖아요. 왜? 이걸 만든 오픈 AI 기업 가치를 놀랍게 기업 가치가 높기 때문에 이게 맞아? 버블 아니야? 싶죠? 근데 이 버블 아니야 싶죠 한 다음에 더 가야 돼요. 왜? 우리 에코프로 때 봤잖아요.
근데 결말은 어떻게 돼요? 에코프로처럼 이렇게 되겠죠. 그런데 아직까지는 이 버블이 꺼질 만한 점은 아니다라는 거죠. 왜? 지금 주식도 미국에 있는 기술주 쪽으로 너무나게 많은 자금들이 몰려 있잖아요. 그것처럼 코인도 이 모든 세계 자금들이 이렇게 몰리는 시간이 있을 거예요. 그게 언제냐? 우리가 2017년도 이렇게 됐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때도 무슨 뭐 삼성의 시총보다 높네 마네 하면서 이게 맞네 아니네 하면서 막 그랬던 기억이 있거든요. 저는 그때 직접적으로 참여를 못해서 고점에 투자다 물렸지만 주변의 반응들을 봤을 때 그런 얘기들이 많았단 말이에요. 저도 그래서 투자를 처음에 못했던 거고요. 근데 그러다가 제가 투자할 때가 되면 고점이라는 게 뭐겠어요? 아, 이거 더 가겠구나라고 모든 사람들이 인정할 때가 어떻게 된다? 고점이다. 근데 이런 거 처음 볼 때는 야, 이거 버블이네, 코인 사기네, 딱 이렇게 심리적으로 생각할 요인들이 많은 시점이잖아요. 그럴 때는 그냥 조용히 해서 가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굳이 주변에 자랑할 필요도 없고요. 그냥 열심히 돈 버시다가 나중에 다 exit하고 다 매도한 다음에 출금하고 그때 자랑하세요. 차라리 자랑할 거면. 아시겠죠? 그냥 지금은 든든하게 국밥 먹으면서 간다 생각하고 푸근하게 있으면 됩니다. 여러분들 걱정할 거 하나도 없어요. 아시겠죠? 자, 블랙록에는 또 9,650만 달러가 순유입이 되고 있습니다. 블랙록의 비트코인 현물 ETF의 순유입 규모가 9,650만 달러를 기록하고 있고, 아크 인베스트먼트도 지금 crypto 펀드를 조성을 하고 있어요. 7,800만 달러의 규모를. 그래서 여기에 뭐 투자한다 이런 건데, 그러면 그쵸, 펀드 조성에 재밌는 게 있어요. 여기 다 들어가요. 재밌지 않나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요 얘기했죠. 손바뀜과 질서 있는 퇴장 이 얘기를 했죠. 기억나세요, 여러분들? 자, 근데 우리가 표면적으로 봤을 때, 그쵸? 그레이스케일이 물량을 다 이런 데다가 주고 있잖아요. 아크 인베스트먼트 쪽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피델리티라든지 블랙록이라든지 막 이렇게 주고 있단 말이에요. 그쵸? 근데 그러면 손바뀜이 되고 있는 거예요. 맞습니까? 그쵸? 근데 또 질서 있는 퇴장은 제가 어떤 거 얘기했죠? 짱펑이나 뭐 뽀글이나, 그쵸? 얘네들이 퇴장을 하면서 새로운 애들이 들어가지고 그다음 뭐예요? 미국의 규제 그리고 미국의 내러티브대로 가는 그런 형태로 가고 있는데, 자, 그러면 질서 있는 퇴장을 하니까 어떻게 돼요? 여기 들어가진단 말이에요. 너 질서 있는 퇴장했어? 오케이, 들어와. 일종의 딜이라고 또 볼 수가 있을 거예요. 실제로 그게 딜이 오갔는지 안 오갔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사실 이런 그냥 분위기적으로 봤을 때는 제가 그래서 이거를 어쨌든 뭐 오피셜 난 건 없지만 그런 이슈나 이런 소문이나 이런 것들이 좀 스멀스멀 뭔가 의심이 될 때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말씀을 계속 드렸잖아요. 그리고 질서 있는 퇴장도 말씀드렸고 짱펑 때도 말씀드렸고, 그쵸, 짱펑 사임할 때도 말씀드렸잖아요. 그것처럼 결국은 미국 주도로 가는 장세에서, 그렇죠, 요런 이 월가에 있는 애들이 요렇게 같이 해서 주도권을 잡아가는 장세에서 기존에 있던 crypto 세력은 질서 있는 퇴장을 해야 돼요. 그러면 이렇게 챙겨주겠다 이거예요. 그럴 가능성이 좀 있다고 보고, 뭐 그게 아니더라도 설사 어쨌든 본격적으로 아크 인베스트먼트도 펀드를 조성해서 하겠다.
자, 그렇다는 건 지금이 시점이 24년이잖아요. 24년에 2월 말인데 그러면 여기서 펀드를 만들어서 투자를 해서 결실을 맺으려면 한 25년 정도는 돼야 뭐가 나오겠죠. 그렇다는 건 반대로 얘기했을 때 뭐예요? 이들이 보는 메인 본 게임은 2025년을 보고 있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 우리가 지금 2월이니까 아직 한참 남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만큼 올랐는데도 진짜 너무 좋아서 미칠 것 같은데 25년이면은 도대체 얼마나 오른다는 거야? 2017년과 같은 버블이 진짜 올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아시겠죠? 그래서 정말 여러분들 이번 2년 저와 함께 유튜브 어떻게 해야 돼요? 함께 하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아까 초반에 보여드린 거 있죠? 여기서 제가 다 알려드렸잖아요. 여기서 뭘 알려드렸다? RNDR, Arweave. 여기서 파일도 말씀드렸는데 이때는 이슈가 있었다가 다시 영상에서는 파일 괜찮다고 그랬고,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그리고 엔비디아. 이때만 해도 그쵸? 주식, 코인이든 뭘 해도 상관없다는 거. 그쵸? 자, 제가 또 지금 이때는 언제예요? 지금 2023년 1월 달이니까 거의 작년이죠. 자, 그러면 이제 지금 1년 뒤라고 생각을 해보면 2025년 2월일 거 아니에요. 그죠? 제가 이제 2025년 2월에 1년 전에 또 말씀을 드리잖아요. 지금 이들의 본 게임은 2025년이고 2017년과 같은 장이 열릴 거고, 이렇게 되면 지금은 우리가 미국 주식을 한국 개인들마저도 지금 미국 주식에 다 가 있는데 이들이 다시 국장으로 돌아오고, 그 다음에 여기서 코인으로 가고, 그다음 전 세계에서도 다 코인을 주목하고 할 때 그때가 뭐다? 고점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에코프로처럼 뭐다? 지금 당장 월드코인이 신고점을 돌파해서 오픈 AI의 기업 가치를 상회해서 거품인 것처럼 보여도 당장에 끝날 버블은 아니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그냥 기다리시면 돼요. 걱정할 거 하나도 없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비트코인 매거진에서 비트코인 레이어 2의 보도 준칙을 마련했다고 하는데, 보시면 비트코인을 기본 자산으로 삼아야 되고, 비트코인을 결제 메커니즘으로 transaction이 작동을 해야 되고, 레이어 2 사용자는 레이어 1으로도 자산을 옮길 수 있어야 되고, 그리고 비트코인 mainnet에 의존해야 된다. 뭐 이렇게 원칙을 충족할 때만 레이어 2로 취급할 방침이다라고 설명을 했는데, 그러니까 이런 걸 봤을 때는 여러 가지 레이어 2의 프로젝트가 있어요. 비트코인 레이어 2에. 그러니까 이더리움의 경우는 뭐 아비트럼이나 옵티미즘이나 뭐 이뮤터블도 이런 애들이 레이어 2잖아요. 그렇죠? 그것처럼 비트코인도 이런 레이어 2 메타가 조금 있으면 올 건데, 거기에서 이제 이런 것들 다 충족을 해야만 레이어 2로 할 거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건데요. 어쨌든 이런 것들을 우리가 다 알고 있어야 레이어 2가 왔을 때 메타가 돌 때 어떤 게 좀 근본인지 이런 것들을 좀 알 수가 있겠죠. 근데 사실 제일 근본은 스택스가 맞습니다. 비트코인 레이어 2의 제일 근본은 스택스가 맞는데 스택스 너무 올랐으니까 딱 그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우리가 상승장 때 이더리움을 사는 것도 좋지만 솔라나를 사는 것도 좋거든요. 그러니까 그것처럼 상승장에는 이런 게 좋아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레이어 2의 근본은 스택스가 맞는데요. 근데 새로운 놈 중에 레이어 2에 있는 다른 놈 중에 뭐가 될 만한 놈, 솔라나의 포지션, 그러니까 한 3등이나 2등 정도의 포지션이 될 만한 레이어 2를 찾아내면 걔는 가격적으로 봤을 때는 상승률이 대박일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요것도 추후에 제가 또 영상 올려드릴 거니까 잘 봐주시고요. 항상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셔야 되겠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스타도 제가 정말 많이 강조드렸죠. 이거 UDC 메타 하면서 제가 이거 아스타 업비트 상장하기 전부터 업비트 상장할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아스타 그때부터 계속 올랐죠. 아스타 설립자가 삼성 넥스트, UOB, 일본인 기업 공동투자 첫 사례, 다음 무대는 미국이다. 그쵸? 그래서 양사가 일본 창업자 기업에 함께 투자한 건 이번이 최초다. 다음 무대는 미국이다. 아스타. 일본이 지금 그리고 심지어 잃어버린 30년이 끝났다라는 얘기가 나올 정도로 니케이가 너무 잘 갔기 때문에 일본 코인들도 마찬가지로 주목할 필요가 있다라고 제가 많이 영상에서 언급을 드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잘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까지 부탁드리면서 안녕!